자, 오늘은 동물 사진 찍기 콘텐츠. 지도 보시면은 이쪽에 엘에스 관광청이라고 있어요. 아, 여기네. 여기가 엘에스 관광청이에요? 아, 생각보다 되게 조촐하네요. 이 컨테이너 하나야 이거? 아, 이거예요? 이쪽에 뭔가 표지판이 있어요. 뭘 잡으라는 거야? 이키. 동물 사진 촬영. 오늘은 젖소, 퍼그, 민물 가마우지요? 아니, 퍼그? 민물 가마우지, 이건 도대체 어디서 잡으라는 거야? 일단은 제가 소가 있는 것은 알고 있어요. 소 같은 경우는 여기 농장 쪽 있죠? 이쪽에 가면 소가 있더라고요. 지금 저의 위치는 여기쯤. 이쪽에 보시면요, 널린 게 젖소예요. 가까이서 찍어볼게요. 찰칵. 엘에스 관광청에 보내기 스페이스. 오, 나이스 샷. 이만 달러가 들어왔어요. 심지어. 자, 퍼그 같은 경우는 일단은 도시 쪽으로 가야겠죠? 여기 밑에 이쪽으로 체크 포인트를 찍어주고서 가겠습니다. 아, 참고로 동물 위치가 나오는 사이트 같은 경우는 제가 댓글에다가 적어놓을게요. 없는데? 아니, 이런 길거리에서 강아지를 도대체 어떻게 찾아 이거? 일단은 민물 가마우지부터 찾아볼게요. 근처에 민물가 이쪽으로 와보겠습니다. 저기 근처에 이제 새가 있어야 되는데, 아, 저거네. 잠깐만요, 스탑. 아마 이 친구가 민물 가마우지겠죠? 바로 찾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핸드폰 꺼내시고 방향키 위쪽 두 번. 그럼 폰을 바로 꺼내요. 찰칵. 뭐야 이거 버그 걸렸는데? 잠깐. 에? 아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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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가까이서 찍으면은 될 수도 있으니까 살금살금 가서 다시 찍어보겠습니다. 거리가 좀 더 가까이일 것 같아. 저 친구가 도망가지 않는 선을 유지하면서 다시 준비. 되겠지? 어디 갔어? 준비하시고. 어, 날아간다. 얘를 찍어. 오, 됐다. 나이스 샷. 민물 가마우지 체크가 됐죠? 그리고 이만 달러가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순식간에 지금 사만 달러 벌었어요. 아니, 이게 피자 배달보다 효율이 좋은 것 같은데? 아, 뭐야, 동물이 시간별로 스폰이 되는구나. 오케이, 알겠어요. 오, 찾다. 퍼그 퍼그. 이렇게 미션 클리어. 찰칵. 보내시고요. 동물 사진 촬영 완료. 와, 육만 달러 들어왔어. 이만, 이만, 육만. 그럼 지금 총 십만 달러 정도가 들어왔군요. 그리고 동물 애호가 복장도 들어왔네요. 이게 뭔지 일단 봅시다. 여러분들의 옷장으로 오시고 이키, 복장, 복장 특수. 여기 있네. 동물 애호가. 아, 이런 복장을 주네요. 예, 굉장히 고인물스럽습니다. 돈도 많이 주고 옷도 주고. 자, 초보자분들 피자 배달보다는 사진부터 찍어보세요. 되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까지.